페인트 키트는 어떻게 작동하나요? Tom's Simple Storage 모드에서 케이블 등이 있다고 했죠. 페인트 키트는 말 그대로 색칠할 수 있게 해줘요. 보시다시피 이런 블록들은 색칠할 수 있어요. 페인트 키트로 어떻게 색칠하나요? 기본적으로 색을 고르면 이걸 골라볼까요? 멋지죠? 간단히 적용하면 돼요. 오른쪽 클릭하면 보시다시피 Crying Obsidian 색이 저장되고 이제 이 표면에 칠하면 그 색으로 변해요. 보시다시피 빛나진 않아요. shader 효과는 없지만 색은 같아요. 단 속성은 다르니 주의하세요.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고 케이블 커넥터에도 적용 가능해요. 아무 문제 없어요. 이런 식으로 전선을 더 위장하거나 색칠할 수 있어요. 이걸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나? 보세요. 아니요. 그걸 색으로 못 써요. 석판도 안 돼요. 전체 블록이어야 해요. 알겠죠? 이걸로 흰색 전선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전선을 구별할 수 있죠. 문제는 전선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. 전선을 제거할 방법도 없고요. 색을 지울 방법이 전혀 없어요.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.